자, 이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파이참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실행을 하면 어, 자, 이렇게 기존의 프로젝트들이 이렇게 나열되고 어, 저희는 새로 만들 거기 때문에 어, new project 만들겠습니다. 자, new project 선택. 자, 이렇게 하고 경로는 어, 각자 하고 싶은 데다가 넣으시면 되는데 어, 똑같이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users, 본인 계정, 그리고 그 밑에 뭐 파이썬 프로젝트는 저는 피와이에다가 담을 거거든요. 그래서 피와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mine이라고 하겠습니다. mine, 원래 minesweeper까지 써주시면 좋은데 저는 그냥 mine이라고 짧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interpreter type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project venv라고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어, 파이썬 버전은 어, 삼 점 일삼 버전으로 선택하겠습니다. Create 눌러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에서 어, 코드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프린트 명령을, 아, 프린트 함수를 호출하고요. 이 안에다가 hello world라고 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current file인 채로 플레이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니까 hello world라고 딱 찍히죠. 이러면은 잘 동작하고 있는 겁니다. 뭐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hello pygame 이라고 하고 저장하고 다시 눌러볼까요? 자, 누르면 hello pygame이라고 반영되는 거 볼 수 있죠. 자, 이거 지우고요. 그 다음에 바로 pygame 코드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pygame을 import 해야 되죠. 파이게임이라는 라이브러리는 어, 여기에 이제 지금 현재 설치되어 있지 않고 따로 가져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import pygame 이라고 했더니 이제 설치되어 있지 않다고 했죠. 어, 빨간색으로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pygame이 지금 찾을 수 없다. 어, 이런 이름이 없다고 하죠. 그러면 이런 이름이 생기게끔 만들어 줘야 되죠. 자, 밑에 터미널 창에서 pip install pygame이라고 해서 자, 엔터를 치면 pygame이 지금 설치된 걸 볼 수 있죠. 자, 위에서 자연스럽게 빨간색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처음에 해야 될 게 pygame 점 init, pygame을 쓸 수 있게 init을 호출해 줘야 돼요. 반드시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스크린을 만드는 거죠. surface 라는 변수에다가 pygame에서 display 점 set mode 하고 어, 사이즈는 삼이공에 이사공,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사이즈는 반드시 tuple 형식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괄호를 제거해버리면 어, 자, 이렇게 괄호 제거하고 실행을 하면은 일단 뭐 불길하게 이렇게 노란색으로 밑줄이 쳐 있죠. 여기서 어, tuple 타입을 원하는데 지금 저희가 tuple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숫자 하나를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경고가 나오는 거고요. 이거를 그대로 이 경고를 무시하고 실행했을 때는 오류가 나오죠. 여기서는 사이즈는 어, 넘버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고요. 여기 이거를 두 개로 묶어주는 어, tuple 형식으로 만들어주면 다시 실행했을 때 문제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에프피에스를 관리하는 변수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FPS, FPS equals game time clock. 자, 이렇게 clock instance를 하나 만들어서 어, 에프피에스를 담당하게 하고요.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해서 음, 중임, 어, 실행 중임을 알려주는 어, running이라는 변수 하나 만들겠습니다. running은 true. 자, 이걸 왜 선언했냐면 어, while이라는 그 루프문 안에서 계속 돌, 게임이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돌릴 수 있게 하기 위한 거고요. 여기 while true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변수를 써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while문을 벗어나고 싶으면 running을 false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면 처음에는 이 while이 running이 true이기 때문에 이 여기서 계속 반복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running false 이런 구문을 만나면 이 값이 이제 더 이상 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while문을 벗어날 수 있는 거죠. 자, 이걸 쓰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만약에 이게 없다면은 어, 따로 어, 종료하는 코드를 별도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이게 또 가독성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running을 하나 변수를 추가해서 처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 while문 안에서는 첫 번째로 어, 이벤트 루프를 처리해야 돼요. 이걸 처리하지 않으면 아, 안 됩니다. For event in pygame event get 이런 식으로 이 for 루프를 이용해서 이벤트 안에 있는 것들을 계속 다 뽑아내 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이벤트를 가져왔을 때 이 첫 이벤트를 분석해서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벤트 여기서 이제 event type equal equal pygame quit. 이거는 뭐냐면 pygame을 실행했을 때 이 그 창을 닫는다든가 하는 그런 이벤트가 왔을 때입니다. 그래서 창을 닫으면 pygame을 종료할 수 있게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running running은 네, 주의하시고요. 이 false를 넣어주면 여기서 음, 이게 이제 거짓이 되기 때문에 어, while문이 더 이상 돌아가지 않게 되고 게임이 종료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게임 종료하는 쪽에 while문 바깥에다가는 pygame 점 quit, quit를 하나 어, 호출해 주시고 그 다음에 sys exit까지 호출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sys에서도 또 지금 식별할 수 없는 거라고 이제 뜨는데요. 요것도 import 하겠습니다. 요거는 import sys 이렇게 처리하면 다 빨간색은 사라졌죠. 이렇게 하고 아, 조금 더 남았습니다. 여기서 어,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 일단 어, 처리해 줘야 되는데요. surface 일단 어, surface를 일단 까만색으로 한번 채워줄게요. 영, 영. 요거는 이 tuple은 음, RGB 값입니다. 그래서 RGB 알 영영영 하면 까만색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하면 하얀색 되고, 자, 이렇게 surface를 검은색으로 채우고요. 그 다음에 이 검은색으로 채운 거를 화면에 반영해 줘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pygame 점 display 점 flip flip을 통해서 이 화면에 반영을 해주는 거죠. 자, flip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피에스를 처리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프피에스 점 tick 하고 어, 기준을 한 육십 프레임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이 구문을 만나면 에프피에스가 육십이 되도록 여기서 씨피유를 쉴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플레이를 하면 자, 제대로 동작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요거를 X를 누르면, 자, 여기서 X를 누르면 이 이벤트를 타거든요. 그래서 running이 false가 되고 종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 종료하지 않게 해볼까요? 그냥 뭐 true로, 원래 true였는데 다시 true로 하니까 변화가 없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행했을 때 클릭 종료를 하면 어, 아무런 반응이 없죠. 여기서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밑에 이제 pygame 점 quit하고 sys 점 exit가 실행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강제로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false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하면 다시 실행했을 때 정상적으로 종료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어, pygame 돌아가는 pygame 루프가 돌아가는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한 번 더 설명드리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pygame 점 init을 반드시 실행을 하셔야 되고요. 이걸 실행하지 않으면 pygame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면단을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surface라는 변수를 넣고 여기다가 뭐 스크린이라는 변수를 넣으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뭐 취향껏 하시면 되고 저는 surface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pygame 점 display 점 set mode라고 해서 화면 사이즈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그렇게 큰 사이즈가 필요 없기 때문에 삼백이십에 이백사십 사이즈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반드시 tuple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FPS 변수를 하나 또 뽑아오고 여기서 clock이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FPS 변수를 만듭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이 계속 돌아가는지 아니면 정지해야 될지 이거를 관리할 수 있는 running이라는 변수 하나 만들어 주고요. 처음에 당연히 이제 true 값을 넣어줘야 되죠. 그래서 이게 false가 되면 게임이 종료하도록 하는 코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벤트 루프를 통해서 파이게임을 종료하는 이벤트 루프를 받았을 때 running을 false로 만들어서 게임을 종료할 수 있도록 일단 만들어 두고요. 어, 근데 뭐 종료가 아니고 뭐 별다른 이벤트가 없으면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스크린을 검은색으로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서 어, draw 할 때 다른 뭐 보드나 뭐 폭탄이나 이런 것들을 그려주고 다시 이걸 어, 실제 스크린상에 반영을 시켜주고요. 예, flip을 통해서 스크린상에 반영시켜주고 그 다음에 어, tick을 또 관리하고 이렇게 이게 이제 무한으로 반복되는 거죠. 이 while문 안에서 반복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종료하면 어, 어, while문을 벗어나서 어, 파이게임을 종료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을 종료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지막 마무리하는 코드까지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어, 이게 파이게임의 가장 기본적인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 이 pygame 기본적인 코드를 가지고 어, 계속 여기다가 코드를 덧붙여서 게임을 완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